나 달려, 씨. 달려! 아! 와, 찢었다, 찢었어.
More than there, I'll find them.
찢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바른입니다. 자, 이번에 할 챔피언은 비스트 정글러고요. 비스트는 후반에 유통기한이 있는 챔피언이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무조건 이제 4레벨 궁극기를 찍은 뒤부터는 그냥 미친듯이 갱을 가줘야 돼요. 초반에 터트린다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하시면은 게임을 진행하시기 쉬우실 겁니다. 우선 스킬 설명을 해드리면 이 1스킬은 이렇게 발동이 되고 나면은 공속이 증가가 돼요. 두 번 공격할 때 공속이 증가가 되고, 2스킬은 이렇게 돌진. 이게 적 챔피언한테 맞으면 스킬 쿨 타임이 줄어들거든요. 적 챔피언을 맞추는 것이 좀 중요해요. 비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궁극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궁극기를 제가 찍어볼게요. 자, 이렇게 돌진을 하게 되는데 가장 먼저 보이는 적을 이제 무는 스킬이에요. 아, 되려나? 갈 수 있나? 아, 궁극기가 끊겼네요. 아, 그래도 잡았죠?
I need help.
쟤도 잡죠?
Enemy hero missing.
자, 궁극기를 빨리 써서 끊긴 건 아쉬운데, 일단 비스트 자체가 데미지가 워낙 강력해가지고 정말 말리지 않는 이상은 초중반에는 1인분 이상은 하는 챔피언이거든요. 그 점을 잘 활용해서 계속 끊임없이 갱을 가서 그냥 뭐 데미지만 줘도 돼요, 적한테. 그래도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플레이를 좀 유의해서 해주시면 돼요. 이거 <laughs> 무섭지, 이거 뺏을까봐. 아, 저기 왔네요. 이건 그냥 bottom 뜁니다. 자, 바로 바로 이렇게 갱이 정말 편하거든요. 궁극기가 차면은 무조건 달려. 그냥 뭐 그냥 내가 뭐 각이 안 보인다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달려. 이렇게 킬딸 좋아. 자, 야, 이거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Enemy hero missing.
지금
Protect ally turret.
궁극기 쓸 때마다 지금 킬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좋아. 깔끔하게 양이 먹어주고.
Protect ally turret.
너무 까불었어. 그럼 네가 죽일 수 있지?
An enemy hero has been defeated.
자, 이렇게 어디 top 닥터 스트레인지를 하고 있어. Top은 탱커만 오는 신성한 라인이거든요. 마블 슈퍼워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빨리 터트리면은 비스트는 사실 할 일 다 한 거예요. 후반에는 몸이 많이 물렁물렁하기 때문에 적 원딜이나 mid만 노려준다고 생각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되거든요. 자, top도 위험하고 그냥 좀 가자. 어? 이거 잡아야 돼. 이건 그냥 잡자. 아, 이거
An ally turret has been
아이스맨 실패했고. 어이구, 알아서 와주네. 이러면 땄죠? 보이면 죽는 거야 그냥. 아무나 먹어라. 내가 먹어야지. 일단 눌러. 일단 어디든 가겠지. 어디든.
An ally turret has been destroyed.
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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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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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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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어딨어? 여기 있구나 이 친구야. 피해주고 피해주고 주고 이렇게.
Protect ally turret. Legendary!
지금 연두 잡자. 연두. <laughs> 얘도 잡을만한데? 잡았죠? 아, 둘 다 잡을 수 있나? 아, 아우.
Shut down. An enemy turret has been destroyed.
진짜 키우고 가자. 아니, 여길 감히 여기로? 여길? 여길? 여길 온다고? 여길?
Enemy hero has been protect ally turret.
여길? 여길?
Double KO.
진짜 와, 봐도 어이가 없다.
An enemy hero has been defeated.
잘 크면은 비스트가 이렇게 게임 터트리기 정말 쉬워요. 제가 전에 영상 올린 캡틴 마블도 잘 크면은 터트리긴 쉽거든요. 사실 오히려 캡틴 마블이 터트리긴 더 쉬워요. 근데 이번에 제가 너무 잘 커서 아무도 안 보이죠. 이젠 그냥 걸리면 다 죽는 거야. 캡틴 마블 또 잡으러 가자.
An enemy turret has been destroyed.
치가, 아, 아깝다.
Enemy hero has been defeated.
킬 따라할 수 있었는데. 야이씨, 미쳤어?
An ally hero has been defeated.
여길? 니가?
An ally hero has been defeated.
안 되지. 우리 친구를. 아, 궁극기가 끊겨서 아쉽네 조금. 이건 못 갈 것 같고.
An ally hero has been defeated. An enemy turret has been destroyed.
라인을 밀자. 이 1스킬이 공속 증가가 되다 보니까 애초에 backdoor하기도 정말 쉬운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잘 못 컸다 싶으면은 backdoor로 운영하셔도 돼요.
An enemy turret has been destroyed.
뭐 물론 쉽지 않겠죠. 잘 못 컸다는 가정이면.
페이크 다이노마. <laughs> 딜이 안 박히죠, 캡틴 마블 딜이.
An ally hero has been
그냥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궁 써서 작살 내러 가볼게요.
Never bet against a man with blue fur.
써.
Time for a bit of savagery.
<laughs> 와, 진짜 데미지 미쳤다. 그래도 너무 센데? 타워 밀자, 타워. 짜, 짜.
An enemy hero has been defeated.
알았어.
An enemy turret.
다음은 어떻게 하냐? 달려, 달려. 몰라, 달려, 씨.
An ally hero has been defeated.
달려! 아!
Incredible.
와, 찢었다, 찢었어.
Lure them there.
찢었다. 원 없이 찢었다.
Victory. Protect ally turret.
누구한테 갈까? 오, 궁극기를 쓰고 그러면은 돌진해. 야, 니 안 무서워, 임마. 잠깐만. 안 무서워.
An enemy hero has been defeated.
딜이 안 박혀요, 지금 캡틴 마블. 너무 행복해. 궁극기가 돌아오거든.
Amazing.
호호. 그럼 여기다 소환하고 끝내야죠. 게임 너무 쉽게 끝났죠?
Incredible.
진짜 뭐 볼 것도 없어요. 사실 이렇게 잘 크면은 스무스하게 게임 끝낼 수 있거든요. 원딜을, 아이고, 뭐 thank you. 아이고, 아깝다. 아깝다, 씨.
You've been defeated.
이거 안 끝나, 게임? 게임 끝났죠? 비스트는 이렇게 초반에 잘만 터트려 주시면은 게임 운영하기가 정말 쉬워지거든요. 근데 이제 고tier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비스트가 크는 경우는 잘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저 tier에서 이제 뭐 플레 정도까지는 그래도 잘 먹히니까 이제 초보 유저분들은 비스트를 잘 활용하셔서 랭크 빠르게 상승시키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